안녕하세요. 김반장 낚시TV의 김반장입니다. 오랜만에 지금 동해안으로 왔는데요. 파도가 지금 너무 쳐서 진입을 못할 정도네요. 자, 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해가 뜨고 있는데 파도가 지금 막 심각합니다. 지금 예. 파도가 너울이 엄청 일렁여 가지고 낚시가 하기가 아주 어려운 정도에 와 있습니다. 조금 잔잔해지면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 동해바다 아침 해 뜨는 장면 한번 보시고, 자, 저쪽이 지금 죽변항이에요. 죽변항. 예, 죽변항이고, 지금 파도 보이시죠? 파도. 야, 지금 파도가 장난 아닙니다. 예. 항상 낚시할 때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서 낚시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김반장입니다. 자, 지금 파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오전에 지금 그냥 꽝을 치고 지금 오후에 한 타임 보려고 대기 중에 있습니다. 이 상태로 파도가 이렇게 계속 치다가는 오늘 그냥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 전에 한번 드론으로 이쪽 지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늬오징어 고구마 사이즈 한 3마리 정도, 예, 나왔네요. 아, 뭐도 안 나오고, 예, 요 정도 사이즈로 마감하고요. 잠깐 해루질 좀 하고, 자, 퇴근해야 되겠습니다. 아, 바닷속에 뭐가 있나 좀 볼까요? 오늘 물이 되게 잔잔해서, 예, 지금 뭐 전복도 가끔 나와 있고 해서 한번 해루질 좀 잠깐 하고 들어갈까 하고 들렸습니다. 안에는 뭐 여기 새우도 있고, 새우가 보이시나? 새우가 이렇게 잘 안 보이시는구나. 앞쪽에 성게 많죠, 성게. 예. 이렇게 성게는 뭐 깔린 게 성게니까, 예. 이렇게 밤에 보면은 앞에 이렇게 고동도, 큰 고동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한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자, 안에 뭐 성게나 이런 거는 아주 뭐 엄청 많이 있네요. 물이 잔잔하니까, 예, 내항 쪽은 들어와서 이렇게, 아, 여기 딱 개 한 마리가 여기 딱 숨어 있네. 개가 보이시나? 개가 있는 거. 여기 개가 한 마리 있죠? 개가, 예. 개가 한 마리 있고, 요 밑에는 지금 요 새우들이, 아, 엄청 많이 있습니다. 새우들이. 예, 요 밑에 새우들이 막, 아, 이거 엄청 많이 돌아다니네. 이 옆에 군소가 두 마리가 아주 나란히 숨어 있네요. 아주, 예. 군소는 뭐 이쪽에 워낙 많아서, 예. 군소는 잘, 예, 잡지 않습니다. 군소는 뭐 전복이나 아니면 문어 위주로, 예, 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복도 눈에 잘 안 들어오고 그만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랜만에 바닷가 나오니까 아주 좋네요. 네. 이렇게 안에도 뭐 탁, 예, 보이는 게 없네, 그닥. 물에 안 들어가고도 이렇게 허벅지 장어 정도 신고, 예, 이렇게 해루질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닥 이제는 눈에 띄는 게 없으니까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도착해서 씻고 이제 무늬 오징어 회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뭐 갔다 오고 나면 이런 재미가 또 있어야지 다음 출조가 또 기대되죠. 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